도블레 항균도마 세트 라베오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쇼호스트 박서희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쇼호스트 박소연입니다.
와, 시작하기 전에 정말 소연 씨 박수를 안 드릴 수가 없어요.
와.
어쩜 이렇게 주부 입맛에 딱 맞게 도마를 만드셨는지 정말 박수를 안 드릴 수가 없는 게, 저는 이 도마를 딱 쓰고 애칭이 딱 떠오르는 거예요.
어.
마미 도마. 왜냐면 엄마들이 원하는 그걸 도마에 싹 넣어드렸거든요. 정말 엄마의 마음을 담은 그런 도마입니다. 일단 뭐 도마 하면은 기존에 뭔가 투박스럽고 각이 지고 남성스러운 그런 느낌이 좀 강했단 말이에요.
아, 맞죠.
그쵸? 하지만 얘는 굉장히 부드러운 곡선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여성미가, 거기다 컬러감도 세 가지로 되어 있기 때문에 골라서 쓸 수 있는 그런 재미가 있거든요. 오렌지 컬러 같은 경우에는 김치를 썰 때 사용하면 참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얘가 양면 사용이 가능을 해요. 그래서 뒷면에는 고기를 썰 때 사용을 하시면 참 좋으실 것 같고, 또 라임 컬러, 야채 썰 때.
음.
<laughs> 그리고 이 블루 컬러는 생선 같은 거 썼을 때 참 좋으실 겁니다. 그래서 내가 오늘 하고 싶은 음식이 있다, 재료에 맞게끔 골라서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런 면도 정말 마음에 드실 거예요. 디자인만 예쁜 게 아니라 라운드 처리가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감, 그립감이 엄청 좋아요. 제가 보여드릴게요. 이렇게 부드러운 곡선으로 되어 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잡았을 때 너무 편해요.
와.
그리고 여기뿐만이 아니라 어디를 잡으셔도 디자인 자체가 손을 편안하게 해드리는 그런 디자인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젠 주부님들의 손까지도 편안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도마입니다. 기존 도마 같은 경우에는 각이 많이 져 있어서 잡았을 때 이런 부분이 굉장히 아팠단 말이에요.
음.
이제는 그러실 걱정이 없습니다. 편안하게 예쁜 디자인으로 사용해 보실 수가 있고, 또 우리 도마 하면은 우리 가족들의 음식이 다 올라가잖아요.
음.
기존 나무 도마 같은 경우에는 뭐 곰팡이가 쓸 수도 있고, 또 그게 칼집이 나다 보면은 진짜 세균이 걱정이 됐단 말이에요.
어.
그리고 뭐 겉만 살짝 항균 코팅 됐던 거 칼집 나면 어떡해요? 그렇죠.
어.
속은 항균이 아니기 때문에 걱정이 될 수밖에 없습니다. 하지만 얘는 뼛속 깊이까지 다 항균으로 되어 있는 제품이니까 우리 가족들의 건강 걱정 없이 안심하고 음식 만드셔도 될 겁니다. 그리고 이 도마가 정말 똑똑한 게 여기 한번 봐주세요. 뭐가 다르죠? 속에다가 정말 단단하게 이렇게 나무 심지를 딱 박아드렸기 때문에 기존 도마같이 뭐 휘거나 뒤틀리는 그런 걱정 없이 정말 두고두고 오래오래 사용할 수 있는 그런 똑똑한 도마라는 것도 정말 주부라면 마음에 딱 드실 겁니다.
제가 왜 그렇게 마미도마, 마미도마 애칭했었는지 이제 아시겠죠? 정말 엄마의 마음을 원하는 걸 그대로 담은 그런 도마입니다. 이제까지 주방에서 고생 많이 하셨다면 이 도마로 이제는 주부님들의 손을 좀 더 편안하게, 이제는 좀 더 우리 가족의 음식을 안심하고 만들 수 있게끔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.
네, 꼭 한번 경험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
지금까지 라베오 세트였습니다.
감사합니다.